자, Okaeri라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게 아니야, 게임이 길치가 문제가 아니라 길찾기가 진짜 개어려워. 그리고 이 게임 참 더빙이 아주 잘 돼 있어요.
もうこんな時間？帰らなくちゃ。
코나치칸 카에치카라 <laughs> 돌아가야 된대. 자, 이게 게임 소리가 좀 작기 때문에 좀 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화면 자체가 약간 좀 어두칙칙하죠? 원래 게임이 그래요. 아, 이렇게 하면은 좀 그나마 잘 보이는데, 와, 이걸 하는데 진짜 멀미가 너무 심한 거야. 지금 이거 봐봐.
あー、やば。家の場所どこだっけ？
또꼬닥게. 야, 근데, 야, 얘 목소리 왜 이렇게 작냐? 야, 발소리는 큰데 왜 얘 더빙 목소리만 작아요? <laughs> 게임 소리를 조금만 더 올려보겠습니다, 일단. 자, 게임 소리 살짝 더 올렸어요. 자, 일단은 한번 가봅시다. 아, 제가 맨 처음에 집을 못 찾겠는 거예요. 아니, 지금 웃긴 게 저 왼쪽으로 가지. 왼쪽은 길이 아니야. 근데 한참 가야 돼. 한참 가서 막혀요, 길이. 일로 와가지고 집이 어디냐면 정면이 아니야. 여기 좁은 골목 있지? 여기에요. 아니, 이거 집을 어떻게 찾으라고, 씨부레. 아, 좀 너무하잖아, 진짜. 아, 그래. 내가 그래서 이거 한참 헤맸다니까? 집으로 오면 이제 게임이 시작이 돼요. 여기에서. 나 진짜 저 길, 내가 여기 집 찾는데 15분인가 걸렸어요. 아, 진짜. 근데 집만 찾으면 여기서부터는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ただいまー。
따다이마! 아, 목소리가 커졌어요. 네, 이거 이제 문 안 열리고, 여기도 안 열립니다. 네, 여기는 뭐 열리나요? 아, 여기 뭐야? 이거 뭐 다 안 열려. 자, 오케이. 아니, 뭐, <laughs> 아니, 뭔 놈의. 아니, 그리고 참 이 게임 내가 오자마자 내가 이걸 해봤거든? 문 열기를 해봤는데, 아, 문이 안 열려요. 왜? 주인공은 다시 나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게 공포게임의 정상 아닙니까? 아니, 여기 남의 집, 아니, 남의 집이래. 아니, 자기 집 들어왔는데, 어? 뭐야, 문이 안 열려. 이러고서 끝나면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남의 집 아니에요. 얘는 이제 그 컨셉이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애인 거야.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다가 이제 집에서 돌아왔어. 이제 집에서 이제 그 집으로 돌아온 후에 그 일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누구 이제 방구 끼는 소리 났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면 됩니다.
え？お母さん？
까상. 요, 까상! 네, 여기 문이 열렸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진행을 하면 됩니다.
気のせいか
어쩌면 그것은 단지 나. 저게 <laughs> 뭐라는 거야 진짜. 아니 씨발 자막이라도, 야 이거 자막을 영어로 해놔야 되니? <laughs> 이게 한국어 자막으로 해놓으니까.
早 く片付けなきゃな。
아, 이거는 이제 똑바로 나왔어요. 아, 나는 이것을 빨리 정리해야 된다. 야, 그래 내가 이 생각을 했어. 내가 이게 구글 번역기로 이렇게 나오니까, 아, 그럼 이거 자막을 일본어로 해놓은 다음에 내가 번역기를 틀어가지고서 번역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차피 여기 자막이 지금 구글 번역기 돌려가지고서 지금 이거 제작자가 넣은 걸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은 결국 내가 번역을 돌린 거나 아니면 여기 한국어로 나오는 자막이나 그게 그거인 거야. <laughs> 그냥 이걸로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열면 이제 고양이가 있어요. 이미야옹. 왜 없지? 어?
ん？猫ちゃん？
네코짱. 네코짱. 아, 목소리가 카와이하네. 뭐야? 어? 여기서 고양이 소리가 났는데? 야, 고양이 어디 있어? 아니, 씨, 없잖아. 아, 이거 진짜 약간 좀 화면이 좀 멀미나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가볍게, 그리고 좀 공포 게임에 좀 내성이 없는 분들이 좀 많아서 이거는 그냥 보더라도 뭐 깜짝 놀라고 무서워할 만한 거는 안 나오니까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最後のテレビ見た のいつだっけ？
게임이 그렇게 무섭지 않습니다. 아이고, TV를 본 지 언제였더라. 씨바 맨날 핸드폰 화면이나 쳐보고 앉아있고 그냥 엄지족 새끼들이 그렇지 뭐.
そういえば最近、お母さん元気ないな。
요새 엄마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뭐 대충 뭐 그런 의미예요.
引っ越してからもう一週間経つのか。
근데 이분 되게 성우신가 보다. 와, 더빙을 진짜 완전 수준급으로 하셨네. 개멋있잖아. 어, 씨발 깜짝이야. 야, 아, 아니요. 이거 공포, <laughs> 이거 잠깐만요. 이 공포 게임이 좀 무서운 것 같은데요? <laughs> 잠깐만요. 저 소리를 좀 줄여야 되겠어요. 이런 게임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이상하네. 살짝 좀 쫄깃쫄깃한걸? 게임이? 씨, 깜짝이야, 씨. 아니, 근데, 아, 이 게임, 야, 이거 보세요. 움직임 속도가 느리잖아요. 그러면 뭐 도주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게임이 없을 겁니다. 아, 괜찮아요. 이거 후레쉬.
暗くなったな。
그렇구나따나. 네, 지금 웃기지 않습니까? 집에서 후레쉬를 들자마자 갑자기 어두워지는 것도 있고, 밖이 어두워졌어요. 밖에 후레쉬를 들자마자 밖도 어두워지고 집에 전기도 안 들어옵니다. 이런 병신 같은 말이나 되는 거야 이거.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나갑시다. 그 다음 뭐 이 게임은 웬만하면은 그 사운드 공포가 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여기까지만 게임을 해봤어요. 딱딱 여기까지 해봤어.
여기 이후에는 저도 모르는 미지의 세계입니다. 여기서부터 뭐가 나올지 몰라요. 사실 이 게임이 무서운지 안 무서운지 모르겠어. 지금 좀 무서운 것 같아. <laughs> 좀 무서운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패스워드를 맞춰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숫자 5개를 이제 여기서부터 얻어와야 되는데 이 숫자 힌트를 어디서 얻어와야 될까요? 아, 진짜 못 움직이겠네. 씨발, 또 1층 내려가면 또 부디야 붕붕붕 하면서 막 이상한 소리들 날 거 아니야. 씨. 아우, 꼭 저기를 내려가야 되겠어. 아, 이 거지 같은 집 진짜 뭐 이런 데 이사를 와가지고 병신 같은 새끼 씨. 아우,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아, 주인공 새끼 씨발 뭐 뇌를 뭐 머리를 안 써가지고 씨발 뇌가 퇴화를 했나. 주전자, 화장실, 다다미, 수납, 나의 방. 아, 이거 힌트인가 봐. 잠깐만요. 님들 이거 한번 봐봐요. 자, 이거 님들 외워놔요 빨리. 주전자, 화장실, 다다미, 수납, 나의 방. 이거 빨리 외워. 아, 제발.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잠깐만요. 일단 얘 방이 어디지? 얘 방이 어디야? 잠깐, 얘 방 여기 아니잖아요, 지금. 얘 방 여기가 아니고 얘 방은 지금 여기일 거야. 그치? 얘 방에서 뭔가 숫자 힌트를 하나 얻어야 되는데 지금 그러면 어디서 얻어? 여기에 뭐 숫자 힌트가 하나 있다는 거 아닌가요? 씨발 우유. 어? 순서대로 가라는 건가 설마 지금? 순서대로 가야만 그 힌트가 나오나? 여기 뭐 숫자 같은 힌트는 전혀 보이질 않는데요? 여기 얘 방이 아닌 건가요? 잠깐만, 주전자. 자, 주전자부터 가본다. 주전자. 아, 이거 내려가다가 진짜 거의 10,000%로 뭐 있을 것 같은데. 야, 방금 왼쪽 아래에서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 아닌가? 그 눈깔, 그 내 눈 위에 떠도는 그 먼지였나? 그 있잖아. 먼지같이 생긴 거. 씨발, 그거였나? 아, 진짜 가기 너무 싫은데. 제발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아라. 나 진짜 눈 감고 있어. 깜짝. <laughs> 아, 붕 소리가 났는데. 아, 별건 없습니다. 아, 다 뒤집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전자를 찾아봅시다. 여기 보면은 주전자, 뭐야? 주전자가 주방에 없고 그럼 어디 있어? 아, 여기 주전자가 있어요. 어? What? 뭐야, 이거 주전자 아니야? 이거 주전자 아니야? 이거 누가 봐도 주전자 같이 생겼잖아. 뭐지? 자, 일단 주전자는 왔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을 한번 가봅시다. 네, 주전자 있는 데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이제 화장실. 여기 화장실인가요? 아! 2, 2, 2, 2, 2. 여기 2라고 적혀있다. 자, 주전자는 2였, 아, 저기 화장실이 2였어요. 그러면은 주전자에 여기 어디에 뭐 숫자가 적혀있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화장실은 2죠. 주전자. 여기 주전자가 있는 방에서 뭔가 그거를 찾아야 되나 봐. 저런 식으로 상호작용이 되는 곳을 찾아야 돼. 이것도 열려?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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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7. 자, 7입니다. 뒤로 나갈게요. 무서워요.
다다미. 아씨, 야, 꼭 이런 문은 열면은 막 오니 같은 거 막 나오고 막 그러는데, 아 진짜 개싫은데. 자, 엽니다. 이렇게 아예 정면을 보고 열을 거예요. 아, 아무것도 없었어요. <laughs> 아, 저 창문 무서워. 제가 눈 깔겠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아, 여기 어디 있어? <laughs> 아유, 밖에 소리예요. 밖에 소리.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씨, 깜짝이야. 야, 여기 오, 숫자 있어요. 야, 9 9 9 9 9 9 9 9. 이 게임에도 상큼한 BGM 틀으라고? 새끼야, 와리가리 이 새끼야. 이렇게 총알 빼고 나가야 되거든요. 이거 FPS의 기본입니다. 아, 근데 캐릭터가 느려서 안 되겠네. 발로란트처럼. 아, 점프라도 있어야 뭐 바니 홉이라도 쓰지. 잠깐만. 야, 님들 이거 숫자 외웠죠? 어디였죠? 다다미. 내가 주전자 다다미까지 내가 확인을 했는데. 그 다음 뭐야? 제가 279. 그 다음 화장실? 화장실? 아니야, 화장실 했잖아. 요거 화장실까지 했잖아. 멍청아. 수납? 아씨, 뭐 무슨 수납은, 뭐는 왜 수납이 어딨어? 여기 수납이요? 지금 여긴 다 확인했는데? 지금 여기 화장실이었고 여기 다다미 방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그 뭐 수납방, 여기가 수납방인가? 여기가 아, 여기 있어요. 여기 7. 이게 7입니다. 7. 여기가 수납방, 얘가 얘 방인가? 여기가? 여기 얘 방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내가 이쪽 방 갔었니? 문 닫. 아, 수납방 그 거기구나. 아까 거기 아래. 그럼 주전자가 안 나온 거네. 야, 뭔데? 얘 누구 방이야? 어, 주전자다. 주전자. 야, 아, 제발 가까이 가고 싶지 않은데. 아, 뭔데 이거? 4 4 4 4 4 그냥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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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문 닫아, 문 닫아, 이 새끼야, 문 닫아. <laughs> 이게 주전자가 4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님들 숫자 다 모은 거 아닙니까? 숫자 다 모은 거죠? 자, 주전자가 4. 화장실 뭐였어요? 화장실 2, 4, 4, 2, 뭐 7인지 8인지 막 그랬었는데. 자, 이거 님 숫자 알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숫자 5개를 분명히 다 저는 찾아냈습니다. 여러분들이 빨리 숫자를 알려주세요. 빨리 알려줘. 아, 뭐 알람 왜 지금 울려? 씨발, 원래 지금 일어나려고 했었구나. 4, 2. 그 다음 뭐였죠? 제발 알려줘. 야, 너 씨발 아무도 안 해오면 어떡해. 다다미, 수납, 나의 방이요?
아니, 여기 지금 얘가 여기 방이잖아요. 얘가 여기가 얘 방이잖아. 이거 얘 방 7. 7 2개 9 하나라고? 그럼 797 아니야? 그럼 797이겠지. 아니면은 779 아니야? 막 779? 그럼 일단 779를 한번 해볼게요. 아, 개느려 이씨. 아, 위로 돌려주면 안 돼? 안 된다. 797인가 봐. 아! 안 돼. 뭐야? 977이야? 열렸어, 열렸어.
え、これって借金ってこと？
그랬대. 샤킹 때 것도? 아니, 왜? 이제 뭐 되는 겁니까? 제가 알기로 이 게임 되게 짧은 걸로 알고 있어요. 괜찮아요. 그냥 용기를 한번 내봅시다. 아, 씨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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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 나 진짜 이런 사운드 효과 너무 싫어요. 엄마? 엄마인데? 아니, 오른손 왜 이렇게 돼 있으신 거예요? 아니, 잠깐만요. 너무 자연스럽게 매달려 있으신데요? 아, 그래요? 이게 뭐라 써져 있는 거야? 유서인가요? 4시간 후? 아, 저거 유서인가 봐. 뭐, 비 때문에 자살을 했다, 뭐 대충 그런 의미 같은데? <laughs> 한 손으로 버티고 있는 거임. 그럴 수도 있어. 아, 여러분들. 아, 정말 게임 잘 만들었네요. 아, 뭐 딱히 깜짝 놀랄 만한 것도 없고 가다 보면은 뭐 무슨 일이 없길 바랍니다. 4시간 뒤인데 얘 집에서 나왔어요? 지금 혼자서 지금 이렇게 산길을 걷는다고요? 미쳤습니까? 버섯 주우러 나왔니? 어우, 씨발, 쫄깃쫄깃한 느타리 버섯에다가 그냥 소주 한 잔 먹고 싶네. 뭔 소리야? 새끼야, 아무도 없잖아. 저거 그냥 야생동물 소리일 거예요, 아마. 그냥 무시해도 될 듯. 괜찮아요? 아, 또 삼겹살에다가 또 팽이버섯 같이 구워가지고 그 쌈장에다가 뭐, 아, 미쳤지. 설마. 에이, 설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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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아니겠지. 에이, 아, 여러분, 이게 3,300원이에요. 아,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아, 설마 얘 이러고 끝나겠어? 아, 그렇지. 무한 스토리일 리가. 어? 아, 그냥 엄마 자살하고 그냥 비 때문에 엄마 자살했으니까 자기도 슬퍼서 이 산길 와가지고 그냥 혼자 여기서 자살한다 막. 에이.
<laughs>